하겠습니다. 자신감쟁이 3선 스플풍 걸고. 아, 오우, 오, 자쟁 무서운데? 어, 뭐야, 지는 거 아니야? 오, 자쟁이 무섭다. 빡세졌다, 자쟁이. 크아 좀 많이 했나 보다. 오, 날렵해. 아, 야, 근데 달빛북 진짜 이뻐 보였는데 가격 떨어지니까 그렇게 이뻐 보이진 않는다. 인정? 오, 나 방금 못 봤어. 와, 죽을 뻔했네. 그래도 이쁘긴 이뻐요. 자쟁이 공격엔 안 죽지, 그래도. 아! 아, 자쟁이 공격엔 안 죽는데. <clears throat> 혼자는 죽네. 근데 모자를 끼고야. 모자 끼다 안 끼니까 느낌이 이상하네. 왕 방울 모자 끼고 갑니다. 0대1. <laughs> 근데 자쟁한테 죽었지 뭐. 많이 죽었어요. 그 전판. 이제 안 질게요, 여러분. 걱정 마세요. 저를 믿어주세요.
펫! Nice. <clears throat> Win! 1대1. 솔직히 자쟁님이 여장 남자 중에서는 제일 잘하시는, 이건 인정. 근데 자쟁이가 여자 중에서는 제일 잘할걸요, 그래도. 여자 중에 자쟁이보다 잘하는 사람 있나? 기샵전. Thank you. Thank you. 오. <coughs> 아! 아, 왜 이래. 와, 뭐야, 이 자식! 자쟁이한테 삼선 지면은 시대 컴퓨터 부수고 그냥 바로 한강 간다. <coughs> 집중해야겠다. 자쟁이 많이 영악해졌는데? 자쟁이 많이 남자다워졌는데? <laughs> 와, 자쟁이 왜, 야, 자쟁이 뭐야. 와, 씨. 아, 용병 아니야. 딱 봐도 자쟁이야. 아, 망했다. 존나 못한다. <clears throat> 한톨 일부러 봐준다고요? 아씨. 지금 안 돼요. 다른 분한테 사면 되잖아. 그 방에서. 이거 그냥 무승부 할게요. <clears throat> 왜? 거울 봤어? 왜 짜증났어, 자쟁이. 아, 안 돼, 안 돼. 서로 죽으면 손해야. 불안해, 불안해져.
저 먹어야 된다. 무조건 먹어. 저 무슨 일이 있어도 먹어야 된다. 먹었다, 나이스. 아, nice shot! 욕해, 욕 go go, 욕 go go, 욕 시작, 욕 스타트. 더 할래, 더 해야지. 먹었는데. <coughs> 저 자식 여성스러워. 저 자식이래. <coughs> 너무 자쟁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인신공격은 하지 말아주세요. 자쟁이 8단일걸? 아이디 폭신 밀리터리 품 건다고? 그게 무슨 자다가 키보드 두들기는 소리야. 말도 안 되는 소리 no no. 그거 0.1 아니 그거 싸. <laughs> 이거 제 유행어입니다. 나중에 유명한 사람이 써도 내 며칠 2017년 12월 23일 오후 11시 21분에 제가 말한 유행어예요. 나중에 누가 쓰고 한톨님 왜 따라 쓰세요? 라고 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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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가자, 삼선. 누가 쓰죠? 아니, 쓴다니까. <coughs> 뭐가 유행어죠? <laughs> 짜증내니 <laughs> 템이 퇴화하고 있어. 가자. 가자! 자쟁이 저거 다 기부받은 템이야? 기부받은 걸 나한테 건단 말이야? 아주 개꿀이군. 기부해주신 분, 이제부터 자쟁이한테 기부해주시는 분, 저한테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룰루랄라, 열받지. 룰루랄라, 실드도 썼지. 아, 잠깐만. 개꿀, 맛있죠. <coughs> 아, 나 근데 스프링이 몇 개, 9개밖에 안 남았다. 세 판 안에 한 판도 치면 안 되겠다. 와우! 아, 잠깐만. 오.
<coughs> 감사. 칭찬 감사. 근데 너도 한물 간 거 인정해야 돼. 무슨 벌써부터 두 판이죠. 감사. 조언 감사. <coughs> 자쟁이 멘탈은 인정해야 됩니다. 감사 제 유행어입니다. 시간은 아까 얘기했어요. <laughs> 유행어 하나 만들 거야, 나. 오, 센데. 오, 점프로 피해. 아주 영악하군. 아, 잠깐. <coughs> 아, 나 자폭으로 죽이고 싶은데. 아, 자폭으로 죽이고 싶었는데. <laughs> 스피바로지. 응. 반해빨이라 그럴라고. 거짓말 치지 마. 미안. 거짓말은 아니야, 근데. 진짜 남아있거든. <coughs> 한톨 유행어, 반갑고, 시댕. 밥 먹고 이따 올게요. 그게 무슨 <laughs> 유행어야. 오늘 근데 밥 먹고 이따 온다 그랬는데 못 먹었어요. 감사. 안 써도 되겠는데? <laughs> 다들 너무 빨리 혼자 죽어가지고.
이거 인정. 인정. 이 새끼 째진 않겠지, 자쟁이. 자쟁아, 너는 착한 아이잖아. 째지는 말자. 아이디 반짝 있네. 아이디 바꿔갈게, 나. <clears throat> 엄마 왔다도 있어? 총자 이 새끼 패드립 하는 거 보소. 근데 이제 엄마 올 시간이에요. 11시 반. 곧 오실 시간입니다. 엄마랑 아빠랑 누나랑. <laughs> 뚜뚜뚜루뚜. 여기 열혈선 좀 알려주세요. 2반 계정도 됩니다. 야, 광장 이해했어. 자신감쟁이 뭐야? 자쟁이 째냐? 자유 23? 자쟁이 어딨냐? 오, 깜짝 놀랐네. 와, 놀랐잖아. 왜 그래. 아이디 반짝이. 아이디 푹신. 아이디 밀풍. 아, 아니지. 밀풍. 그냥 밀풍. 아이디 밀풍이 아니지. <coughs> 인사는 하고 가네. 이거 표정. 유비 현덕 얼굴. 안경 벗으면 개못생겼어요. 써야 돼, 안경. <clears throat> 게이득. 자, 여러분. 메모장에 적겠습니다. 템 정리 다시 하고 있는데. 자, 아이디 반짝. 아이디 푹신. 밀풍. 저장. 자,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